여보세요?
아, 들려? 여보세요?
들려? 나 들리는데?
어, 들려, 들려. Hi.
Hello.
Yes, so what happened? 어떻게 된 거야?
So, okay for you, like, 나 이혼당할 뻔했다?
뭐?
나 진짜 이혼당할 뻔했어.
말도 안 돼. What happened? 왜? 왜 언제?
No, like, 토요일 날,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모임 갔다가,
어, 어, 어,
집에 와가지고 파킹해가지고 내리는데, 내가 운전했거든.
어, 어,
내리는데, 갑자기 밑에 보면은 왜 little pocket area 있어. 컵 놓고 뭐 이렇게 꼽는 그런 거.
어, 어.
손잡이 바로 밑에.
신랑 쪽에, 신랑 쪽에, 신랑 쪽에.
어? 신랑이. 신랑.
어, 어, 응, 응,
응. 근데 거기에 어 이거 뭐지? 그러면서 나보고 이렇게 딱 뭘 보여주는데 양말인 거야.
응, 어,
그 양말이 이렇게 한 쌍이 이렇게 이렇게 접혀져 있어. 동그랗게 이렇게 접혀져 있었어. 그래서 어, 웬 양말이야? 그랬더니 네 차니까 네가 알지 내가 어떻게 하니? 이거 누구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 몰라?
어,
이랬어.
어.
나 진짜 몰랐거든. 그리고 내 차에 아무도 안 탔거든.
아무도 안 타지, 그 차는. 어,
음, 내가 운전하고 뭐 안, 아무도 안 타니까 그래서 어 뭐지? 막 이러고 있는데 신랑이 나보고 네 차니까 누군지 얘기하라는 거야.
응,
그래갖고 너 진짜 모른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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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근데 언니 건가? 이랬어. 그랬더니 아 처형이 왜 여길 타냐고.
어,
처형이 언제 탔냐고.
어, 어,
그래서 왜 저저번 주에 주말에 갔을 때 언니랑 스타벅스 커피 사러 갔다가 내가 운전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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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 옆에 타고 언니 가방에서 떨어졌나? 이랬어.
응, 응.
그랬더니 야, 그게 저저번 주인데 저번 주에도 없었어? 이러는 거야. 그리고 저번 주에,
나는 안 만났는데, 어, 어, 어. 그래서, 어,
어, 근데 저번 주에도 없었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어, 아닌데 저번 주에 네가 잘 안 봤나 보지.
응, 응,
그냥 지나쳤나 보지. 나 진짜 모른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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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 거 아니면은 깽이?
응.
이랬어. 그랬더니, 야, 걔가 저저번, 얘 저저번 주도 아니고 그 저저저저번 주 막 한 달 전에 오지 않았니? 그래서 그거, 그거 그렇지.
나 한 달 전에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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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거 깽의 스타일도 아닌데? 이랬어. 근데 언니 거 같아. 그랬더니 같아? 같아는 아니지. 언니 건지 아닌지 주인을 찾으려, 찾아내려는 거야.
응,
근데 그때가 거의 열두 시거든, 새벽.
어, 새벽 열두 시에, 어.
그래갖고 집에 오자마자 언니한테, 언니한테 카톡을 보냈어.
Oh my God. 응, 응, 응.
언니, are you sleeping?
응.
보냈는데 아무런 답이 없는 거야.
어, <laughs> 언니는 주무시고 계시는.
난 미쳐버리는 거지.
어,
난 미쳐버리는 거지.
어, 어, 어.
신랑이 언니 다 봤어?
뭐지?
서양 다 봤어? 막 이러는 거야.
응,
아니, 언니 자나 봐. <laughs> 그랬더니 주인 찾아내. 근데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어, are you?
응, 응, 응.
지금 나가고 노는 거야?
<laughs> 응, 응.
뭐야? 언니 거 맞지? 그랬더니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알지. 네 차에 있었잖아. 그래갖고 아 진짜 잠 그날 잠 못 자고 막 너무 막 억울하고 <laughs> 너무 궁금하고 언니네 집에서 언니가 이걸 신은 걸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많이 보던 양말인데 그래갖고 일단은 다음 자고 다음 날에 아침에 이제 신랑이랑 아침에 떡만둣국을 막 먹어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양말 주인 찾아냈어?
어, 어, 어머, 응, 응, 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 어,
아니 언니한테 아직 카톡 안 왔는데 답 안 왔는데 신랑이 그래?
응.
빨리 찾아내, 빨리 찾아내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언니
이- 이럴 때 내가 내 거라고 해줘야 되나?
그래갖고 그래갖고 내가 어, 어, whatever.
아, 어, 어, 어,
어, 몰라, 몰라, 몰라. 언니가 나중에 전화 오겠지. 그러고서는 이제 그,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층에 올라가서 안방에 있는데 언니한테 전화가 온 거야.
어, 어, 어,
그래갖고 내가 언니는 이제 놀래서 새벽에 저 카톡을 하니까 그래갖고 언니가 뭔 일이냐고 걱정은 걱정은 했겠지.
어, 얘가 어, 어,
그래서 뭔 일이냐고 그래서 내가 언니 차에서 양말이 하나가 나타, 나왔는데 언니 거 같다고 그랬더니 언니가 아니 나 안 놓고 내렸는데 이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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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남자 만나니?
그래갖고 내가 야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어,
언니가 나한테 어 아닌데 그 내가 언니 그럼 내가 나중에 사진을 보내줄 테니까 언니가 한번 보고 확실히 얘기해줘.
응, 응,
알았지? 그랬더니 알았대. 사진 보내래. 그래갖고 내가 이제 아래층 내려가가지고 신랑한테 어, 쓰레기 버리러 가면서 차에서 그 양말 사진 좀 찍어서 나한테 좀 보내줘.
응, 어,
이랬어. 그랬더니 왜?
어,
왜? 그 사람이랑 말 맞추게? 이러는 거야. <laughs> I'm like, um, no. 그래갖고 내가, 내가 막 아니라는 거야, 근데.
어,
그래갖고 내가 신랑한테 그랬지.
어, 어,
야, like, 내가, 야, 근데 생각해봐.
어.
남자를 내가 만났으면 이런 양말을 신고 있는 남자를 만났겠어?
그렇지. 야, 이- 그, 그 양말은 내 스타일이야.
어? 더, 더 멋있는,
어,
더 멋있는 남자, 더 이렇게, 아니, 뭐, 이 양말이 뭐 안, 안 멋있다는 건 아니지만, 뭐, 남자를 만나면 이런 양말을 신고 있는 남자는 안 만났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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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ou know? 그, 그랬더니 신랑이 하는 말이, 아니, 모르지. 여자일 수도 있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Oh my God.
아, 그래. 뭔 여자야. 그랬더니, 아무도 모르는 거지.
응.
<laughs> 막, 근데 심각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갖고 내가 그랬어. 아, 빨리 가가지고 쓰레기 버리면서 빨리 사진 찍어서 보내. 언니랑 확인하게. 그랬더니, 싫어.
어,
그럼, 싫어. 이래. 그래서 내가, 그래, 됐어.
응.
그럼 내가 알았어. 내가 가서 할 거야. 그랬더니, 아, 쓰레기 버리고 올게. 그러면서 핸드폰을 가지고 나가더라고.
어,
그러고서는 나중에 이제, 저, 이렇게, 어, 어, 사진이 왔어. 카톡으로.
어,
그래갖고 내가 언니한테 카톡을 보냈다? 언니, 이 양말이야.
어,
Is this yours? 이거 언니 거야?
어, 어,
그랬더니 언니가 갑자기 가만히 읽었는데 아무런 답이 없어.
어, 대답이 없어?
근데 그, 어 그래 그때 이제 신랑이 들어왔어.
어, 언니, 어, 어,
그래갖고 어 언니랑 연락했니?
어,
그래서 아니 언니한테 보냈는데 아직 답이 없어. 그랬더니 어 둘이 뭐 얘기를 했겠지.
어, 어,
둘이 뭐 이렇게 말 맞추고 있겠지.
어,
막 그러고 웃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내가 어 되게 얄미워.
어, 어, 어,
어 억울해 억울해.
어,
어 뭐야. 막 얄밉고 억울하고 막 화도 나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막 그러고 있는데 이제 언니한테 전화가 왔네.
어, 어,
그래갖고 내가 신랑 언니한테 전화 왔어 빨리 와. 그랬더니 신랑이 스피커폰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내가 알았어.
어, 어,
그래갖고 전화를 스피커폰으로 받았다. 그래서 내가 언니 사진 봤어?
어.
그랬더니 야 내 거야 갖고 와 이러
아, 언니 거야? 아,
야 내 거야 갖고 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언니랑 말 맞췄니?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해.
야,
빨리 얘기해.
신랑이 신랑이 똑같이 얘기하는 거야. 언니랑만 맞췄어? 이러는 거야.
어, 어,
어? 그 시간 텀이 있는데 언니랑 마- 말 맞춘 거지? 막 이러면서 처형, 처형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어,
나 이렇게 못 살아요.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다?
어,
그러고 내가 아, 뭘, 뭘 맞추냐고. 그랬더니 언니가 시끄러! 시끄러! 빨리 갖고 와. 나, 어?
응.
나 그날 원래 저녁을 언니네에서 먹기로 했거든. 엄마 아빠가 와가지고.
어, 어, 어,
그래갖고 시끄러! 저녁에 빨리 갖고 와! 내가 증명할 수도 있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신랑이 막 어떻게 증명할 거냐고, 야, 나 이렇게 못 산다고!
어,
막 이러면서 웃으면서.
어,
근데 막 언니가, 그- 언니가 그러는 거야. 막 형, 그러니까 언니가, 오, 언니가 막, 나 오빠도 증명해줄 수 있어. 오, 형부가, 형부를 오빠라고 그러잖아. 그래갖고, 오빠도 증명해줄 수가 있어.
어,
이러면서.
어,
그러면서, 아, 어, 형님하고도 말 맞췄겠지, 해차양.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갖고 언니가, 시끄러, 연하도 말 맞출 수 있어.
야,
연하 거야, 이거. 그러는 거야.
어, 어.
언니 딸, 언니 딸 거. 그래서 연하 거라고.
그래, 야, 그래, 그 언니 거 맞대 확실하대?
그래갖고.
근데 이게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저녁에 그걸 가지고 갔다?
어.
그래서 가가지고 아, 차영 저 못 산다고 이거 어떻게 같이 사냐고 어떻게 둘이 말 맞출 수가 있냐. 근데 엄마가 방에서 나오더니만은 또 신랑이 엄마한테 어머님 저 장모님 이거 어떻게 같이 못 산다고 어떻게 이렇게 같이 사냐고 나 억울해서 못 산다고 다들 입 맞췄다고 그러면서 한 대 얻어 맞았죠 엄마한테.
응. 응.
에이 에이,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서 어, 등짝을 쫙 맞았어. 그래갖고 어, 증명할 수도 있다고, 증명, 아, 프루프 내놓으라고, 증거 내놓으라고, 신랑이.
응, 어, 응.
그랬더니, 아, 이거 똑같은 거 있어. 이랬다? 근데 엄마가, 아니야, 그거 똑같은 거 없어. 버렸어. 얼마 전에 버렸어. 내가. 우리 증명할 거 아무것도 없어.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연아, 어, 증명할 수 있는 게 없대라는 거야.
놀리시는 거가. 응.
똑같은 한 쌍이 있다 그랬거든, 집에.
어, 어,
음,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아, 여기 있어.
어, 씨. 어,
이랬다? 그게 줬어.
어,
그랬더니 이제 연아가 그걸 보고, 이모, 그거 내 건데 왜 이모가 갖고 있어? 이런 거야. 그래갖고, 한 신랑이 막, 연아, 이거 연아 거야?
어.
그랬더니, 네, 제 거예요. 근데 왜 이모가 갖고 있냐고. 그래갖고, 야, 이모가 너랑 바람 났나? 너랑 바람 났나? <laughs>
근데 신랑, 신랑이나 나나 아직도 우리는 그게 주인공이 누구인지 나중에 토론을 하겠어.
그래갖고, 막, 아, 음. 만약에, 만약에 이게, 너, 너, 아니야. 만약에 언니가, 언니 거 아니라 그랬으면, 다음으로는 너야.
어. 근데 만약에 나한테 갖고 왔으면 난 그냥 내 거라고 해줄 것 같아.
어,
근, 어, 그냥 네가 이거 네 거지 그러면은 내 게 아니어도 어 그래 내 거야 일단 그렇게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겠지?
그래? 음.
아닌가? 뭐 야, 진짜 애매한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만약에 언니가, 언니가 아니라 그래서 내가 깽이한테, 깽이한테 가가지고, 이거 너 거니?
어 이럴 거야 나는.
차에서 나왔는데?
언니
어, 어, 어,
언니 응.
진짜?
그러니까 어 언니 어.
진짜, 그- 진짜, 진짜, 진짜 친구를 이렇게 배신을 한다는 얘기지. 어?
아니 너, 너를 위해서 어 했잖아. 어, 어.
뒤에, 어, 니, 니 있는 거야.
<laughs> 그거 그건 그 니자는 상황 파악이 안 된 거.
어랑 아니랑 믹스해서, 안.
야, 하여튼 큰일 날 뻔했다. 어. 그래도 신랑이 웃어서 넘어가줬으니까 다행이지.
어, 그래.
어? 그 둘 사이가 좋으니까 그렇게 넘어가는 거지. 이게 사이가 안 좋으면은 이 조그만 것도 에, 뭐, 뭐 갖다가 엄청나게 싸울 수 있다 그러다고 야 커피잔 이거 누구 거니서부터 뭐 다 한대 그런데.
근데 내가 나중에 그러고 난 다음에 물어봤다.
응.
만약에 아, 이거 언니 거라는 걸 진짜로 알았어? 내가 어, 언니 거 같다 그랬을 때 언니 거인 줄 알았어? 그랬더니 그래 언니 아니면은 아무도 없지 않나? 이러는 거야.
어.
그래갖고 내가 아 근데 왜 이렇게 놀렸어? 그랬더니 어떻게 나오는지 봤다는 거지. 그래갖고 내가 너 나 시험했니? <laughs> 이랬다?
아, 둘이, 둘이 아직도 연애, 연애 중인가 봐.
너 나 갖고 놀았니? 그랬더니 막 웃는 거야. 무슨 연애야 연애는.
어? 그 둘이 연애 중인가 봐. 연애하는 것 같아, 니네들 보면은. 가끔씩 헷갈려.
그리고 내가 그랬어. 만약에 언니가 아니었다 그러면 어떡하, 어떻게 했을 거라, 어떻게 했을 거야? 언니가 언니 거 아니라 그랬으면? 그랬더니 그러면 얘기가 좀 틀려지겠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무슨 얘기야?
으, 으, 그것도 무섭게 또, 으, 어.
그랬더니 음, 그래서 그랬더니 신랑, 신랑이 그러는 거야. 어, 그러면은 누군지 누구 건지는 확실히 찾아내야 되겠지? 이러는 거야.
음. 내 겁니다.
하고
내 거, 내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언니 아니면 깽이지 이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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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래. 앞으로 그런 물건 나오면은, 그래.
근데 언니 거야.
내 거, 내 거야.
항상 항상 아까는 언니 이랬다 이럴 거라며 언니
응. 어, 설마 내가, 내가 그러겠어. 어, 내 거야.
당당하게 깽아 당당하게 친구를 위해서 어 내 거야 어 내 거야 띠리리 <laughs> 그러면서 이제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 이게 나오는 거고.
어. 어! 어! 어, 어, 어. 그래. 하여튼 이제, 어, 이제 우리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마지막 멘트를.
어, 안 해. 네가 해.
여러분들, 우리 쩡 얘기 어떠셨어요? 아, 저 만약에 진짜 이게 나한테까지 전화가 왔다라면 저 아마 땀 찔찔 흘렸을 것 같아요. 쩡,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
진짜
어, 쩡은
진짜 반대로 깽이었으면 어땠을까?
나는 철저하게 숨긴다. <gasps> 아니야, 이런 얘기 또 여러분 들으시면은 안 좋아하실 거야. 죄송해요. <laughs> 어, 어,
근데 하여튼 재미난 재미난 일이었어.
그러게 수고했다, 쩡.
하지만 그때는 그때는 아주 끔찍했다는.
어, 어. 그러니까 어쩐지 조용하다 했어, 쩡이.
진실은 그리고 믿음은 항상 있어야 해. <laughs>
어, 또 좋은 얘기 해주시.
진실을 믿어.
어, 진실을 믿습니다.
진실을 믿어. 왜냐하면 그 진실은 언제나 밝혀져. <laughs> 끝까지 밀고 나가야 돼.
진실은, 진실은 밝혀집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끝.
끝.
끝이야. 어, 재밌다.
끝이요. 재밌어, 재밌었어.